오늘 만나볼 곳은 아이피오 예정 기업 프로닉스입니다. 내년 삼월 코넥스에 상장하고 늦어도 내년 유월경 코스닥에 직행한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캐시 카우 역할을 할 flexible micro LED 마스크 양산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기존 시중에 나온 미용 마스크와 달리 피부에 밀착시키는 게 차별점이라고 하는데요. 수원 고색산업단지에 있는 생산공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얼핏 보면 가면 같은 이런 피부 미용 마스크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이백만 원이 넘는 고가 제품도 있죠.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도 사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 피부 재생과 미백 효과를 기대하는 겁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기판 위에 올린 머리카락 굵기보다 얇은 마이크로 엘이디가 빛을 쏘면서 피부 재생을 돕는 세포를 자극하는 겁니다.
그 빛이 미토콘드리아에 흡수됩니다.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가 사실 저희 피부 세포에 있는 공장 같은 곳인데, 거기서 옛날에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티피라는 에너지 물질을 생산하죠. 그 에이티피는 사실 저희 몸 세포와 저희가 움직이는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그 에이티피 생성이 충분하게 많이 나올수록 사실은 피부 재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되는 건데, 이제 노화의 감에 따라서 사실 그 공장이 노화하면서 에이티피 생산이 작아지는 걸 사실 육백삼십에서 육백육십 람다의 적색광이 들어가면 미토콘드리아에 흡수가 되면서 자극을 하고 에이티피 생성을 높인다는 게 밝혀진 거거든요.
칙칙한 피부톤을 개선하고 싶을 때도 요긴하게 쓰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새까맣게 탔다 표현을 하는 건데, 저희가 실제로, 어, 인공 피부 실험과 동물 실험을 한 결과 자외선을 쬐을 때에, 아, 저희 이 적색광을 진피층에 오 분 정도 조사를 하게 되면 알파 엠에스에이치가 육십 퍼센트가량 떨어집니다. 그건 무슨 소리냐면 멜라닌 세포가 육십 퍼센트가량 덜 만들어지는 거예요.
피부 개선 효과에도 불구하고 LED 마스크 사용을 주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온 화상이라는 부작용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피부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지면 거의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 밀리미터 떨어지면 팔십 퍼센트, 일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면 뭐 구십 몇 퍼센트 이상 반사돼요. 그 반사된 빛이 열로 바뀌거든요. 저온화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피부가 단백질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십일 도 이상 되는 온도에 일정 시간 이상이 노출되면 저온이지만 뜨겁지 않지만 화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프로닉스가 고안한 게 마스크를 최대한 피부에 가깝게 밀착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자유자재로 휘는 기판 위에 머리카락 굵기보다 얇은 삼천 개 이상의 마이크로 엘이디를 깔고 입체적인 얼굴에 빛이 고르게 퍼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촘촘할 뿐만 아니라 그 빛에 저희가, 아, 확산제를 써서 원점에만 강하게, 빛이 나오는 부분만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빛을 굴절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원점에 있는 빛이 어느 정도는 강하지만 그 주변 빛도 충분히 효과를 줄 수 있을 만큼 굴절시켜서 면 전체가 골고루 광량을 내도록 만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천 개가 넘는 엘이디가 올라가기 때문에 칩을 대량으로 옮길 수 있어야 경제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전사 장비는 초당 이백 개의 칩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작업대에다가 그 에프피씨비를 장착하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로 칩을 전사를 시켜서 에프피씨비에 안착을 시키는 공정을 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에프피씨비 위에 칩이 안착돼서 리플러를 타-, 태웠을 적에 그 불이 들어올 수 있는 과정 전 단계까지를 진행해주는 장비입니다.
이런 생산 설비 장비를 구축하는 데만 십사억 정도가 투입됐는데 지난해 이 대 주주인 아이윈플러스가 프로닉스 신사업 지원을 위해 칠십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다수 특허가 출원돼 있어 모방 제품이 나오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 차원인 에프피씨비의 면을 어떻게 이 입체적인 얼굴에 빈 곳이 없게끔 밀착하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디자인, 그 다음 그 제품을 만드는 구조, 이런 것들에 관한 특허가 아, 저희가 다 출원이 돼 있기 때문에 아, 실질적으로 어, 일반적인 제품 같이 이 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카피캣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을 겁니다.
국내 대표 화장품 기업을 포함해 해외 유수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도 진행 중입니다. 오는 팔월이면 본격 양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의 시장과 같은 시장을 공유하고 있는 곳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저희 제품을 어, 유통할 수 있는 뭐 그런 곳이 아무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좋겠죠.
마이크로 엘이디 기술을 접목하면 탈모 관리 기기와 통증 클리닉과 같은 새로운 시장으로도 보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작용하는 기제는 똑같습니다. 에, 미토콘드리아에 흡수돼서 에이티피를 생성하고, 거기는 이제 모근을 열심히 만들 것이고 여기는 <laughs> 피부를 열심히 만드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음, 그렇게 에이티피가 생성이 되면 에이티피가 나오면서 적극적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하는 기능들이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실 그게 어느 쪽으로 가게 되냐면 통증 클리닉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노화가 잘 드러나는 손과 목 관리 기기는 벌써 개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거의 그 장갑처럼 끼는 제품을 지금 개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넥 케어 제품도 이제 출시를 하려고 하는데, 다만 넥 케어 제품은 갑상선 항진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항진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직 증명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의학적으로 얼마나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검증이 되면 이제 넥 케어 제품으로 갈 거고, 그 전에 일단 저희가 문제없는 손 제품이 먼저 나올 겁니다.
마이크로 LED 마스크는 프로닉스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게 될 전망입니다. 연간 백삼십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월 한 만 대 정도, 어, 좀 이 교대, 삼 교대 이런 식으로 순환 근무를 하면 한 이만 대 정도까지 일단 목표로 설정을 하고, 그렇게 차질이 없도록 좀 제품 개발을, 제품 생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단순 계산하면 백억 이상의 목 매출 목표로 저희가 지금, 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닉스 일 대 주주는 옛 광진윈텍인 아이윈, 이 대 주주는 아이윈 플러스인데요. 올 연말 상장 준비에 돌입해서 늦어도 내년 삼월이면 코넥스에 상장한다는 목표로 같은 해 유월 코스닥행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일 대 주주하고 이 대 주주가 다 상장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 계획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곧 매출이 날 거기 때문에 이제 매출을 충분히 내고 영업이익을 충분히 내는 회사로서 아, 이제 상장을 생각하는 건 당연한데, 다만 아, 저희가 이제 매출을 내기 시작하는 게 이제 올해부터니까 이제 그 매출을 기준으로 상장을 하게 되면 이제 일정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을 좀 단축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상, 저희 이제 주주사들과 협의를 하고 있고,
상장 이후에는 투명 디스플레이 시장으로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추가 설비 투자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이크로 엘이디를 쓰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그 연결되는 회로나 마이크로 엘이디의 투명성을 저희가 좀 극대화하면 투명하게 하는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또 저희가 이제 갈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설비는 이 마스크에 국한된 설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 설비에서 이제 저희 그 제품 라인이 늘거나 투명 디스플레이로 가는 쪽에 추가 투자가 필요합니다.
독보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신시장을 개척하는 프로닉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고 있습니다.